네, 알파벳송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서 하셔도 괜찮고 책 보시면서 하셔도 괜찮고요. 예. 꽃갈모자 A,
꽃갈 모자 A,
볼록볼록 B,
볼록볼록 B,
꼬부라진 C,
꼬부라진 C,
반달 모양 D,
반달 모양 D,
티읕이네 E,
T 신의 E,
도끼빛 F,
도끼비 F,
C와 기역 만나지,
C와 기역 만나기,
사다리 H,
사다리 H,
갯벼다기 I,
갯배다기 I,
갈고리 J,
갈고리 J,
일과 부메랑 K,
일과 부메랑 K,
니은이네 L,
니은인의 N,
산두개 M,
한두개 N,
동그라미 N,
동그라미 N,
번개처럼 N. 아유, 저보다 더 적으시네. 네, 다시 할게요. 번개처럼 N,
번개처럼 N,
동그라미 O,
동그라미 O,
차렷경례 P,
차렷경례 P,
동그랑땡 Q,
동그랑땡 Q,
옆발자 R,
옆발자 R,
꼬부랑길 S,
꼬부랑길 S,
티셔츠 T,
티셔츠 T,
얼굴이네 U,
얼굴인의 U,
승리의 V,
승리의 V,
엉덩이 W,
엉덩이의 W,
아니다 X,
아니다 X,
하늘 향해 두 팔 벌려 Y,
하늘 향해 두 팔 벌려 Y,
지그재그 G.
지그재그 G,
네, 소문자 들어가겠습니다. 칙칙폭폭 A,
칙칙폭폭 A,
하나 볼록 B,
하나 볼록 B,
고부라진 C,
고부라진 C,
B와 반대 D,
B와 반대 D,
귓바퀴 E,
뒷바퀴 E,
지팡이 F,
지팡이 F,
스카프 메고 G,
스카프 메고 G,
내다리 H,
배다리 H,
내리고 점 I,
내리고점 I,
갈고리 점 J,
갈고리점 J,
일과 부메랑 K,
일과 부메랑 K,
숫자 일 L,
숫자 일 L,
동굴 두 개 M,
동굴 두 개 M,
동굴 한 개 N,
동굴 한 개 N,
도넛 O,
도넛 O,
차렷 경례 P,
차렷 경례 P,
P와 반대 Q,
P와 반대 Q,
꽃줄기 R,
꽃줄기 R,
꼬부랑길 S,
꼬부랑길 S,
더하기 T,
더하기 T,
얼굴이네 U,
얼굴임의 U,
승리의 V,
승리의 V,
엉덩이 W,
엉덩이의 W,
아니다 X,
아니다 S,
두 손 들고 춤을 춰요 Y,
두 손 들고 춤을 춰요 I,
지그재그 G.
지그재그 G.
네, 잘 하셨습니다.
아, 처음부터 쭉 하신 분들은 많이 익숙해지셨죠, 그래도.
그래도 몰라요.
그래서 몰라요?
계속 잊어.
<laughs> 네.
잊어.
<coughs> 계속 써보셔야 돼요. <coughs> 계속 써보셔야 돼요. 자, 우리 또 알파벳송 같이 노래로 어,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네, 보시면서 한번 노래 따라해 보세요.
모양
매일 엉덩이 W
엉덩이
I
W
G.
I H
음.
B L C와 기역 만나지 사다리 A 개펴다리 R 갈고리 J 일곱 K 니은 L 한두 개 N 어깨처럼 N 동그라미 O 차렷 B 동그란 Q 역반사 R 꼬부랑길 S 티셔츠 T 얼굴이네 U 승리의 B 엉덩이 W 아니라 N 하늘향해 두 팔
와 지그재그지.
씩씩뽀뽀 A 하나볼록 B 꼬부랑이 G B와 반대 B 귀빠기 E G빠기 L 스카프 메고 G 메다리 H 메리골드 I 갈고리 J 일바구의 A 숫자리 L 동글 두 개 N 동그란 개 N 도넛 O 차렷 경례 P P와 반대 Q 꼬추리 R 꼬부랑길 S 더하기 D 얼굴이네 U 승리의 B 엉덩이 W 아니라 N 두 눈을 펴는 Y 지그재그 G 꽃살고자에 볼록볼록 B 꼬부라지 C 반달모양 E 기울지네 E 도끼 L C와 기역 만나지 사다리 A 개펴다리 R 갈고리 J 일과 후에 K 니은이는 L 한두 개 N 어깨처럼 N 동그라미 O 차렷 경례 P 동그란 Q 역반사 R 동그란 L S 티셔츠 T 얼굴이네 U 승리의 B 엉덩이 W 아니라 N
아니라 X 하늘향해 두 팔 벌려와 지그재그지.
자, 오늘은 노래는 여기까지 하시고요. 예. 노래 오늘 처음 같이 해보신 분도 한 절반쯤 되시는 것 같아요. 예. 저 어머니는 저 그 전에 할 때도 같이 하셨었죠. 예. 좀 익숙해지셨어요, 이제? 예. 많이 익숙해지셨어요? 아, 그 전에 우리 처음에 할 때는 회화를 안 했었지요. 근데 이번에 이제 회화를 하니까, 예, 회화도 같이 한번 좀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아까 제가 회화 나눠드린 거 있죠? 예, 그거 한번 펴보시고요. 오늘은 요거 우리 기초 회화 했던 거 이게 또 한지가 좀 꽤 돼서 제일 처음 거부터 지난 시간 거까지 간단하게 한번 쭉 복습하고, 아, 그전에 한번 하셨던 분들은 조금은 좀 익숙할 텐데 오늘 처음 다시 하셔야 되는 분들은 뭐 이렇게 뭐 갑자기 많이 하나 그러시는데 복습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다음부터는 이제 그 전 시간에 했던 거 간단하게 복습하고 이제 그날 거 새로 하고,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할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처음 만날 때 안녕하세요 그럴 때 어떻게 인사한다 그랬어요? Hi 그러면 된다 그랬죠? 또 hello 이렇게 인사하면 된다 그랬고요. 또 how are you 그렇게 인사할 수 있다 그랬죠? 예, 요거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그럴 때 hi, hi, 또 hello, hello. 영어로 전화할 때 여보세요 그럴 때 hello 그렇게 하죠. 예. 일본어로는 뭐라 그러지? 일본어로? もしもし 그렇게 하죠. 그렇죠? 예. 중국말로는 뭐라고 하는지 혹시 아세요? 중국말로? 제가 중국 갔을 때 그 이제 국제전화 하려고 이렇게 통신원하고 연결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중국이 땅덩어리가 넓어가지고, 어, 중국이 우리 코로나 처음 생길 때, 코로나 처음 중국 어디서 왔다 그랬어요? 중국의 우한성. 저는 코로나 생기기 전까지는 중국의 우한성이라는 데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우한성을 나중에 이제 좀 찾아보니까 우한성에 살고 있는 중국 인구가 한 얼마쯤 됐을 것 같아요?
우한성에 살고 있는 중국 인구가 우리 남한 인구하고 비슷해요. 깜짝 놀랐어요. 우한성 그래갖고 저기 무슨 시골에 조그만 무슨 동네나 작은 도시인 줄 알았거든요. 우한성이 면적이 우리 남한만 같아요. 굉장히 큰 도시인 거죠. 도시를 보면. 뭐 서울의 한 열 배 이상 되는 도시니까. 예. 그러니까 그 중국에서 조금 외진데 들어가면 호텔의 교환원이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었더라고요. 영어를. 그래서 제가 이제 그 국제전화를 걸려고 이렇게 그 통화 연결시켜주는 사람하고 이렇게 전화를 해봤는데 그냥 hello 그래 정상이잖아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전부 다 喂 그래요. 喂. 喂? 여보세요가 이제 중국말로 喂 그런가 봐요. 아니 喂 喂 그래가지고 아니 왜 이러세요? Hello <laughs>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 아, 또 우리가 전화 걸 때도 여보세요 그럴 때는 hello 그러면 된다는 거 이해하시고요. 아, 그 다음에 그 또 안녕하세요 세 번째 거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How are you? 네, 이거 끝을 이렇게 내린다 그랬죠. 끝을 내린다고. 예. 아니, how are you 할 때 끝을 높이면 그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하고 좀 비슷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how are you 해가지고 끝을 내리셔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몇 번 그동안 써먹었던 거죠. 아침 만났을 때 인사는 예, good morning. 오후에는 good afternoon 그랬죠. Good afternoon. 예. 그 good afternoon에서 after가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Afternoon에서 after. Afternoon에서요. 요 after는 애프터 서비스란 말 들어보셨죠? 애프터 서비스. 예, after는 뭐뭐뭐 후에 그런 말이에요. 뭐뭐뭐 후에. 그러니까 애프터 서비스라는 말은 물건을 판 후에 다시 또 서비스 해주는 거를 애프터 서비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럼 여기 afternoon 할 때 noon은 뭐냐? 얘가 정오예요, 정오. 그러니까 오후라는 말은 정오가 지나서 그런 말인 거죠. 정오가 지나서. Afternoon 오후. 영어는 이렇게 두 단어가 같이 모여서 어떤 뜻을 나타내주는 것들도 꽤 많아요. 그 단어를 이제 하나하나 점점점 알아가면 이 단어 저 단어 합쳐가지고 새로운 뜻을 그 만든 게 많아가지고 점점 단어 외우기가 좀 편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저녁 인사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Good evening. Good evening. 예, 그 다음에 밤에 헤어지거나 또 밤에 잘 자라고 인사할 때 good night, good night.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예, 안녕 가세요, 뭐 잘 가, 또 봐요, 뭐 이런 표현 쓸 수 있는 거. 예. 그런 거 중에서 see you later, see you again, bye bye. 예, 그런 표현들을 우리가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 그 다음 거 한번 가볼까요? 그 다음 거 이 번 한번 펴보세요. 이 번. 네, 이번에는 어, 자기 소개하는 영어 인사말이라 그랬었죠? 자기 소개하는 인사말. 어, 나는 누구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때 I am 땡땡 그러면 나는 땡땡이에요. 그런 뜻이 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우리 이제 나는 땡땡이에요 그럴 때 우리나라 말로는 이름을, 이게 제 이름입니다. 곽대근 이렇게 하는데 요게 이제 성이고 요 뒤에 나오는 게 이름이잖아요. 근데 영어권에서는 성과 이름을 그렇게 그런 순서로 쓰지 않고 뭐부터 한다고요? 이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성을 불러주죠. 그래서 저는 이제 곽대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려면 I am 대근 곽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건데 어, I am 대근곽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이건 이름이니까 my name is 땡땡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그랬죠. 나의 이름은 땡땡입니다. 그렇게 할 수도 있다 그랬죠. 그리고 근데 어 이제 어디 해외여행 가거나 그러면 뭐 자기 이름 같은 거 my name is 땡땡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I am 땡땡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그렇죠? 일상적으로 누구 만나가지고 뭐 내 이름 다 밝히기 뭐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표현에는 그런 게 없는데 영어 표현에는 영어 표현에는 Just call me 이런 표현이 있어요. Just call me 땡땡 그러면 그냥 땡땡이라고 불러주세요. 저런 표현이 영어에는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우리나라는 아니 어떻게 불러야 되죠? 그런 표현이 사실 없잖아요. 그냥 저기요 이거는 하는데 저기요. 다 그냥 아저씨, 뭐 아주머니, 뭐 여사님. 식당 같은 데 가면 여기요, 뭐 고모님, 뭐 이모님, 삼촌 다 이렇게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는 물어보진 않아요. 그래도 그 사람을 꼭 뭐라고 불러야 되는지를 물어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어는 꼭 자기가 뭐라고 불러야 될 필요가 있으면 어떻게 부르면 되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What do I call you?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니 호칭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아 그냥 땡땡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러면 되죠. 땡땡이라고. 지금은 우리 한국도 굉장히 많이 알려져서 요새는 이제 영어 이름을 일부러 막 만들거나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죠? 당당하게 그냥 한국 이름을 얘기하는데 공식적인 자리가 아닌데 외국 사람들은 우리 한국 이름을 발음하기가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예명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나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서 뭐 일정 기간 동안 계속 만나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 사람은 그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외국 사람 만나면은 멋있는 남자 만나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여러분들의 이름을 여보라고 가르쳐주면 돼요. 그럼 그 사람이 부를 때마다 여보 이렇게 부르죠. 또 좀 만만한 사람 만나면은 My name is 형님 그렇게 가르쳐주면 부를 때마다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부를 때마다. 예쁜 여자 만나면은 자기 여러분들 이름을 자기 이렇게 가르쳐주면 자기, 자기 계속 자기라고 불러요. 이름인 줄 알고. 네. 좀 말 섞기 싫은 사람 만나면은 이름 길게 만들어서 얘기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My name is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소서 만세 이렇게 해주면 못 외우니까 나한테 말을 안 시키죠. 아, 오늘 제가 <coughs> 거꾸로 너무 긴장해가지고 밤새 잠을 설치다가 눈을 딱 떠보니까 아, 아홉 시 사십오 분이에요. 그래서 막 부모님 돌아가신 것 같은 그 황당함을 순간적으로 <laughs> 느끼면서 아, 막 머리에다 물 바르고 막 나왔는데 식사는 원래 아침은 안 하고요. 머리 빗는 것도 잊어버려가지고 그 차, 차, 차 타고 딱 하니까 이게 머리가 막 그냥 돼 있더라고요. 예, 아, 저도 긴장 많이 하죠. 예, 또 오래간만에 나오니까 이 기계 같은 거 예, 할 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오늘 일찍 나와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좀 늦었습니다. 죄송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저 오늘 이렇게 만나 뵙고 얼굴 그래서 반갑고요. 아, 다음부터는 잘 지각 안 하고 예, 재밌게 예, 수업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